제가 사무총장을 맡았을 때는 제가 백수 시절이었습니다. 지금 백수가 아닌데 이걸 맡게 돼서 좀 어색하긴 한데요. 아, 안녕하십니까. 대한민국 정치 지도자상 조직위원회 사무총장을 맡고 있는 이성입니다. 먼저 영예의 제이 대 수상자로 선정되신 국회의원 의원님들께 큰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. 아, 본상의 제정과 심사, 수-, 수상자 결정, 시상에 이르는 그간의 경과를 간략하게 보고드리겠습니다. 참 제가 길게 쓴 것 같기도 하네요. 대한민국 정치 지도자상은 국민과 정치 사이에 불신의 간극을 줄이고자 제정되었습니다. 이를 위해서 좋은 정치인들의 바른 활동을 응원하고 격려하며 널리 알리는 긍정적인 활동이 필요하다는 데 뜻을 함께한 몇몇 분들이 작년 추석쯤에 모여서 구상되었습니다. 그분들은 모두 정치인이 아니었습니다. 그 후 작년 구월 삼십일에 존경하는 정세균 전, 전 국회의장님께서 흔쾌히 조직위원장직을 맡기로 수락하셨고, 또 사단법인 민관소통위원회가 주최를 하기로 결정하면서 본격적인 준비에 착수할 수 있었습니다. 십일월 칠일 전직 여야 국회의원, 학계, 언론계, 문화예술, 경제계 등 각계 인사 열일곱 명으로 조직위원회가 구성되어 출범식을 가졌습니다. 그 후 수상 분야와 공모, 심사 방법, 시상 등 세부사항을 논의하는 회의가 작년 십일월과 십이월 사이에 수차례 개최되었습니다. 아울러 각 부문별 심사를 맡아줄 국회의원 여야 보좌진 협의회, 협의회, 아, 한국방송연기자협회, 소기업 소상공인연합회 등과의 협의도 작년 십일월에 완료하였습니다. 입법상 후보를 찾기 위한 공모를 작년 십일월 이십이일에 실시해서 올 일월까지 총 마흔 분이, 어, 응모해 주셨습니다. 아, 금년 일월에 방송 연기자 아까들이 선정한 우수국회의원, 국회, 국회의원 보좌진단이 선정한 매너의원, 매너 있는 의원 부분 선정이 완료되었고, 금년 이월에는 국회 출입기자단이 선정한 우-, 우수국회의원, 용감한 초선상, 소기업 소상공인 선정 우수위원, 어, 등이 또, 또한 선정되었습니다. 그리고 입법상 심사 등을 노동일 교수님을 심사위원장으로 한, 어, 정말 오전 열 시에서 오후 여섯 시까지 도시락만 먹으면서 하는, 어, 장시간의 그, 어, 심사를 수차례 한 끝에, 어, 이월 십오일에 모든 수상자 결정이 다 완료되었습니다. 어, 상패와 메달은 한국디자인단체 총연합회장을 맡고 계시는 김영선 홍익대학교 교수님, 교수님께서 직접 해주셨습니다.
조직위원 모두는 최대한 공정과 중립을 지키고자 노력했습니다. 그러나 첫 시상 과정에 조직위 스스로도 아, 미흡하거나 아쉬운 점이 많이 있습니다. 내년 이 회 때는 보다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아, 무엇보다도 첫 발대식부터 최종 심사 때까지 빠짐없이 회의에 참석해서 아, 여러 가지 조언과 또 회의를 주관해 주신 정세균 조직위원장님, 또 심사를 맡아주신 노동열 심사위원장님과 조직위원님들, 이영애 민관소통위원회 위원장님, 또 부문별 후보자를 선정 추천해 주신 국회인권 보좌진단, 국회 출입기자단, 한국방송연구자협회 최수종 회장님, 한국소기업소상공인협의회 중앙회장님, 그리고 후원해 주신 국회 사무처, 농협중앙회 새마을금고 등 모든 분들의 노고가 이 상에 담겨 있습니다. 아, 다시 한번 수상하신 국회의원님들 모든 분들에게 큰 축하를 드리겠습니다. 의원님들의 좋은 의정활동을 늘 응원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이성 사무총장.